빵, 소집 방송입니다. 사십구 번 경기 일반부 남자 포인트 삼천 미터에 진출한 선수들은 선수 대기실로 소집 부탁드립니다.
팔십일 번, 칠십 번 포인트. 팔십일 번, 칠십 번 포인트.
소집 방송입니다. 일반부 남자 포인트 삼천 미터 결승에 진출한 선수들은 선수 대기실로 소집 부탁드립니다.
칠십칠 번, 칠십 번 포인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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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수들 손 내리세요.
팔십일 번, 칠십칠 번 포인트, 팔십일 번, 칠십칠 번 포인트.
힘 아껴, 승현아, 힘 아껴.
칠십팔 번 제외.
따라만 가, 승현이 앞에 따라가야 돼.
칠십칠 번, 칠십 번 포인트, 칠십칠 번, 칠십 번 포인트.
나가, 이승현, 나가라고! 나가, 나가, 이승현, 나가, 하나 먹어!
사십삼 번 제외.
계속 가, 이승현! 이승현 계속 가라고, 그냥 가!
팔십오 번, 팔십일 번 포인트, 팔십오 번, 팔십일 번 포인트.
요쯤에서. 어, 요쯤에서 보면 돼, 요쯤에서. 요쯤에서 보면 되게 잘 보여.
마지막 포인트입니다. 칠십 번, 칠십칠 번, 팔십오 번 포인트, 칠십 번.